예, 이번 시간에는 3장 7절입니다. Implicit Differentiation이라 돼가지고요. 우리말로 하면 이제 음함수의 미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함수의 미분은 미분을 하긴 하는데 y는 fx가 되게 복잡하게 생겼거나 아니면 y는 fx로 표현이 되지 않는 이제 그런 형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의 미분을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예제 보면요. Y제곱은 x로 주어졌을 때 dy dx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으면은 그림 3.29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y는 x제곱이라는 것은요, 함수가 아니에요. 이거 함수 아니에요. 왜 함수가 아니에요? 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Vertical line test 해보면요, x값 하나에 y값 두 개가 대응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함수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미분을 한다는 건 함수에 관한 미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지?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 두 개의 함수의 형태로 나눕니다. 그래서 하나는요, y가 양수일 때, 즉 요런 거 하나, 요거를 y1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y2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문제에서 y는 y제곱은 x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y가서 풉니다. 그러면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가 되고요. 여기서 y1은 루트 x, y2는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y1과 y2는 함수가 돼요. 드디어. 그래서 y1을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y1 prime은 2 루트 x분의 1이 되죠. 그리고 y2는 미분한 마이너스 2 루트 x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좋아요. 뭐 그럴 수 있어. 뭐 이런 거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but suppose that 해가지고 얘가 매번 그럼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어쩌겠어, 이렇게 해야지. 근데 문제는 얘는 y에 가서 풀 수 있거든요. 근데 y에 가서 못 푸는 게 나와요. Y에 가서 못 푸는 게 나올 때, 뭐 5차 방정식이나 뭐 비선형 방정식이 나올 때, 그럼 이걸 어떻게 풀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이제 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런 관점에서 보지 말고 얘를 우리가 요걸 이렇게 보죠. 자, y는 x제곱에서 이렇게 보지 말고, 자, 우리는 요거를 y는 fx라고 놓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fx의 제곱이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거의 양변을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inside는 fx고 outside는 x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하면요, 2배의 fx에다가 f prime x가 돼요. Outside 미분, inside 미분 이게 되니까요. 아니면은 fx제곱은 fx 곱하기 fx니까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더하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두고 해서 2배가 되죠. 얘는 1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봤더니 f prime x는 2fx분의 1입니다. 이제 이런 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해놓고 봤더니 이게 또 맞아요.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아까 전에 y가 양수일 때는 2루트 x분의 1, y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2루트 x분의 1 맞잖아요. 이렇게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implicit 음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요것이요. 음함수의 미분법은 함수가 y는 fx 형태로 주어지지 않고 이렇게 x와 y에 관한 식으로 주어졌을 때, 그럴 때 미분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y제곱은 x에서 양변을 미분하죠. 그러면은 y가 inside고 요거 x제곱이 outside니까 y제곱 미분하죠. 그러면 2y 곱하기 inside 미분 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1. 그래가지고 바로 이렇게도 구할 수 있고요. 예. 이렇게 한다는 것이 implicit differentiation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거는 나중에 정의로 나오니까요. 요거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find the slope of the circle x 플러스 y제곱은 25인데 3, 마이너스 4에서 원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원도 원의 방정, 원의 식은 함수 아니에요. 이건 함수 아니에요. 이거 함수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얘 함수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좋게 봐도 함수 아니에요. 왜냐면은 vertical line test 했을 때 x 하나에 y 두 개 대응되니까요. 근데 지금 현재 문제에서는요, 3, 마이너스 4라는 점에서, 아이고 여기 아닌데, 요 점에서 접선의 식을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요, y는 x제곱 넘기고 루트 씌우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마이너스 x제곱인데요. 실제로 3, 마이너스 4는 여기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요거에 해당되는 곡선. 그러니까 요거죠, 요거. 요 녀석은 마이너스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루트 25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요 하늘색 요 곡선은 함수죠. 왜냐하면 x 하나에 y 하나 대응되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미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dy dx 미분하면은 이렇게 돼가지고요. 자, 요거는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x 제곱에 2분의 1승이니까 inside가 얘, outside가 x 2분의 1승. 그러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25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승, 그리고 inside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좀 긴데 2 루트 25 마이너스 x제곱 분의 x, 2x인데 뭐 2 약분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3이네요. 그러니까 3 대입하면요, 25에서 3, 4분의 3이 되네요. 예, 그래서 기울기는 4분의 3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매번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예요. 근데 이게 원이니까 그나마 간단하게 나왔지, 괴상하게 생긴 거였으면요, 이게 부호 찾고 따지고 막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얘를 그냥 음함수 미분법 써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아이고, 다 지워졌네. 자, 그럼 이번에는 앞에서 했던 음함수 미분법 써보겠습니다. 그럼 양변을 미분해 볼게요. 그러면은 x제곱 미분하면 그냥 2x예요. 더하기. 이번엔 y제곱이죠. y제곱은 x제곱과 y의 합성함수죠. 그러니까 y제곱 미분하면은 2y. Outside 미분, 그리고 inside 미분.
25네요. 미분하면 0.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y prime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y가 0이 아니면은 마이너스 y분의 x라는 것을요. 그러니까 3, 마이너스 4에서니까요. y에다가 마이너스 4, x는 3 해가지고 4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했던 계산도 있지만은 이렇게 음함수 미분법 이용해서 이렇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참 편한 방식이네요. 그래서 앞에서도 이제 그림도 있었지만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의 함수는 y는 fx 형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that express y는 explicitly in terms of the variable x. 그래서 y는 fx 형태로 주어진 걸 미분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implicit relation, 그러니까는 y는 fx가 아니라 x 플러스 y제곱이 이런 식으로 y는 x제곱, x 3승 플러스 y 3승 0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implicit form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y는 fx를요, 요거를 explicit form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x 플러스 y제곱은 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fx, y는 상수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 아니면은 주로 뭐 0이라고 쓰고 상수까지 다 넘겨가지고요. 근데 요거를 어쨌든 implicit form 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음함수 형태, 뭐 양함수 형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긴 하는데요. 어쨌든 지금 현재는 이걸로 하면 힘드니까 이제 이걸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implicit form으로 나타내고 미분하는 거를 우리는 implicit differentiation이라고 합니다. 물론은 이거를 이제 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Y는 fx로 쓰면은 이 y는 fx 보고 아, y가 미분 가능한지 안 한지 아는데 이걸 보고 y가 미분 가능한지 안 한지 어떻게 알아요? 이걸 보고 이 식을 보고 y가 미분 가능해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근데 어떻게 하죠? 일단은 그냥 하세요. 예, 대부분의 문제는 미분, 음함수 implicit differential, 그러니까 음함수 미분이 가능한 형태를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좀 더 가서 뭐 implicit function theorem이라든가 이런 것인데 그건 지금 못 다뤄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하세요. 예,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함수의 미분법은 그냥 바로 적용해서 계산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굉장히 유명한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dy dx를 구할 때 y제곱은 x제곱 플러스 sin xy 요거의 음함수 미분법 써서 하세요. 왜냐면은 얘를 y가 가서 풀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풀어요? 루트 씌우면 안 돼요. 여기도 y 있는데요. 그렇다고 사인 역함수를 해주자니 좀 얘가 걸리고. 그래서 아직 사인 역함수에 대한 미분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런 explicit form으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럼 이거만 보고 얘가 미분 가능한지 어떻게 알아요? 일단 해보세요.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미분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물론 얘는 이렇게 돼 있어서 실제 그래프 보면 이렇게 생겼대요. 참 뭔가 되게 괴상하게 생겼는데, 예. 어쨌든 미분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적당한 조건이 하에서는요. 자, 그러면은 물론 제가 여기다가 하겠지만은 실제로 미분 계산한 건 여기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를 였습니다. y제곱은 x제곱 더하기 sin xy일 때 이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일단 얘를 y를 가서 풀 수 없기 때문에 음함수 미분법 씁니다. 자, y제곱 미분합니다. 얘는 inside가 y, outside가 x제곱이니까 양변 미분하면은 2y y prime이 된다는 건 이미 하셨고요. 그 다음에 x제곱 미분하면은 2x 더하기, 자, sin xy입니다. sin xy의 미분은 x 곱하기 y가 inside고요. 그 다음에 sin 이것이 outside입니다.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요, 코사인 xy 그리고 xy 미분이 되겠죠. 자, x 곱하기 y 미분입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그래서 얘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y prime에 관해서 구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y prime에 대한 항을 따로 모으고 그 외 별도로 모아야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2y 곱하기 y prime이 있고 여기서 y prime에 관한 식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코사인 xy다 x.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x 코사인 xy 여기다가 y prime이 넘어간 거예요. 그럼 는 2x는 원래 있었고 그리고 y의 코사인 xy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y prime에 대해서 하려면요. 요걸 나눠주면 되죠. 2y 마이너스 x 코사인 xy 분의 2x 더하기 y의 코사인 xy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y가에서 어떻게 풀어요? 이거 y가에서 푸는 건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완전한 비선형 방정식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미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걸 y 가서 풀어야 되는데 이게 풀리지가 않아요. 되게 어려워요. 뭐 할 수 있을 수 있겠어요. 근데 저는 하기 싫어. 못 하겠어요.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음함수 미분 쓰면은 어떤 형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적절한 x, y를 대입하면은 우리가 미분 계수를 구하거나 아니면 그 점에서 접선의 식을 구하든가 뭐 그런 걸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derivative of high order, 그러니까 2차 도함수 이상을 구할 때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2x 3승 마이너스 3y 제곱 8에서 y를 x에 가서 두 번 미분한 걸 구하세요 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현재 문제는요. 2x 3승 마이너스 3y 제곱은 8이라고 주어졌을 때 y를 두 번 미분한 건 뭐게입니다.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 방법인데 3y 제곱은 2x 3승 마이너스 8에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루트 2x 3승 마이너스 8 이용해서 얘 두 번 미분하면 되겠죠. 근데 벌써부터 하기가 싫어져요. 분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좋은 방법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 합성함수, 그러니까 음함수 미분으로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양변 미분해 보겠습니다. 2x 3승을 x로 미분하면은 6x 제곱 마이너스 3y 제곱, inside가 y고 outside가 x제곱이에요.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3 곱하기 2y y prime이죠. 는 8이니까 8 미분하면 0. 그랬더니 마이너스 6y 곱하기 y prime이네요. 그래서 6x 제곱은 6y y prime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y prime은 y분의 x 제곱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더니 이제 y를 대입하자니 y도 대입하기 싫을 것 같아요. 식을 풀어야 되니까. 근데 y2 prime 구하죠. 그럼 바로 구하세요. 자, 그래서 y를 두 번 미분했다라는 것은 분모 제곱 분의 분자 미분 분모 곱하고 마이너스 분자 놔두고 분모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걸 좀 정리해 보죠. 그러면은 2x 곱하기 y분의 1, 그러니까 y분의 2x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아, 죄송합니다. y제곱분의 x제곱에다가 y prime 곱하기 y prime이 y분의 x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는 y분의 2x 마이너스 y 3승분의 x 4승 이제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그 다음에 물론 당연히 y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x에다 y에다 적당한 뭐 숫자를 대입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그 지점에서의 2차 도함수 값이 나오겠죠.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y관에서 풀어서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하기 어려운 경우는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implicit differentiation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자, tangent normal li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기 우리 교재에서는 약간 설명이 되게 장황하게 나와 있어서 여기 위키피디아에 있는 내용 가져왔는데, tangent line이라는 거 혹은 탄젠트라는 건 우리말로 하면 접선입니다. 접선. 여러분이 학창시절에 배웠던 그거예요. 접선. 이고요. Normal line은 뭐냐면 법선이라고 배웁니다. 법선.
법선은 뭐냐면요, 접선과 수직이에요. 접선의 수직인. 그러니까 요런 곡선이 있을 때 접선은 요거고 이 점에 접하는 거고, 법선은 요 탄젠트와 수직인 것을 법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탄젠트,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m이면요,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n분의 1이죠. 왜냐면 둘이 수직하기 위해서는 두 곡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되니까요. 그건 아마 학창시절에 배우셨을 거예요. 예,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angent line은 곡선의 접선이고 normal line은 that is perpendicular to the tangent line. tangent line과 perpendicular, 수직인 겁니다. 예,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4는 요 곡선 위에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2,4라는 점에서 접선과 법선의 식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이제 y는 fx 꼴이 아닌데요. 이걸 실제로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대요. 나중에 요거를 어떻게 그릴 기회는 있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요. 이걸 어떻게 그리는지 극좌표나 이런 걸로 설명하는데 복잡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얘는 문자 그릴 줄 몰라 상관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식을 음함수 미분해서 기울기 구하고 하면 되니까요. 근데 요렇게 생겼다라는 것만 일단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문제 보죠. 문제에서 곡선은 x3승 플러스 y3승 그리고 마이너스 9xy는 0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해보죠. 그러면은 x에 관해서 미분하는 이유는 접선의 기울기가 도함수 값이잖아요. 그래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은 x3승 미분하면은 3x제곱, y3승 미분, outside 미분, 그 다음에 inside 미분 되고요. 마이너스 9 x 곱하기 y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두고, 그리고 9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하면 0 됩니다. 자, 여기서 y prime에 대한 정리하지 말고 바로 대입하죠. 자, 2,4가 과연 이 점 위에 있습니까? 해보세요. 2의 3승, 4의 3승, 마이너스 9 곱하기 2 곱하기 3은 당연히 2 위에 있겠죠. 0 나오겠죠. 뭐. 예. 그래서 x에다가 2, y에다 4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y prime에 대해서 우리 교재에서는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y prime에 정리하지 말고 어차피 2,4가 이 위에 점이 있으니까는 바로 대입해서 해보죠. 그러면은 얘는 3 곱하기 4 더하기 3 곱하기 4의 제곱 그리고 y prime 마이너스 9 곱하기 4 마이너스 9 곱하기 2의 y prime은 0이 됩니다. 그래서 y prime으로 묶어볼까요? 얘는 3 곱하기 4, 40니까 48 빼기 18, 그러니까는 30y prime 되고요. 그리고 얘는 좀 정리를 해보죠. 얘는 썼어요. y prime에 대해서 썼고 남은 것은 예, 3, 4, 12 마이너스 36, 36에서 12 빼니까 24네요. 근데 넘어가니까는 이게 되죠. 마이너스 36에서 12 빼니까 마이너스 24, 넘어 플러스 24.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y prime은 5분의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 2,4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5분의 4가 되죠. 따라서 여기서 접선의 식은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x 마이너스 x1이 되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은 5분의 4 x 그리고 5분의 8에다가 20이니까 5분의 12가 되겠네요. 여기 x가 빠졌네요. 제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가 5분의 4니까요. 법선의 기울기 slope of the normal line은 법선의 기울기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요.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죠. 예, 그래가지고요. 여기서 normal line은요. Normal line의 식은 y-y1은 기울기 그리고 x-2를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5x고요. 그리고 4분의 10에다가 4분의 16, 그러니까 4분의 26, 그러니까 2분의 12. 20에다가 4, 4, 16 해서 계산을 해주면은 예, 5분의 13인데, 예, 3인데 제가 또 잘못 썼나 보네요. 13 3이 되겠죠. 4분의 26이 되니까요. 예, 그래서 접선에 관한 식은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는 없더라도 접선에 관한 식은 이렇게 나오고 법선에 관한 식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거를요, 만약에 y는 fx로 바꿔서 풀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복잡한 문제가 생기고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implicit differential, 그러니까 음함수의 미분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